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생명수강, 생명나무, 섬김으로 왕노릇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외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말씀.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22장에서 사도 요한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인 하나님 나라의 특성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그곳은 생명수의 강이 있습니다. 그 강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고 합니다. 이 생명수의 강이 생명을 주는 강이라면 이 강의 원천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이 거룩한 성의 넉넉한 생명의 원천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 것입니다. 2절에 길 가운데로 흐르는 생명수의 강은 넘치도록 풍성한 생명에 대한 하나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생명수의 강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사도 요한이 설명하고 싶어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주님의 넘치는 생명이 있는 나라입니다. 생명수의 강은 생명의 근원인 그리스도이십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생명이 풍성한 곳입니다. 천국은 풍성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도록 가득한 나라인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생수의 강이 풍성한 생명도 뜻하지만 성령님의 임재를 뜻한다고도 이야기합니다. 풍성한 생명이 바로 성령님 자신의 임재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아주 성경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과 사도 요한이 주님에게서 흘러나오는 생명을 생수의 강으로 상징하면서 그것을 성령님의 임재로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47장 6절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47장 6절에서 9절 말씀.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고 그 성전문에 계속해서 성전 안의 풍경을 이어서 보여주십니다. 이 성전 안에서 물이 차오르더니 능히 건너지 못할 큰 강이 되어 흐릅니다. 그리고 이 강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 놀랍게도 모든 초목과 나무들이 되살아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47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이 구절의 의미는 치료의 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 등장하는 성소 안에서 생명수의 물이 흘러나와 모든 초목을 살리는 이 그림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을 배경으로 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의 원형은 창세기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아멘.
이 생명수의 강물은 성경 전체를 볼 때 모든 생명을 시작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 나아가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 속에서 죽었던 것들을 되살리는 기능, 즉 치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이것이 의미하는 결론을 예수님의 말씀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의 강이 곧 에덴 동산과 에스겔서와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생수의 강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서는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이 앉아 계시는 보좌에서 나와서 생명나무들 가운데로 흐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생명나무들은 12가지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와 에스겔서에서는 각각 생명의 시작과 죽었던 생명을 회복하여 되살리는 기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이 생수의 강은 믿는 자들에게 임할 성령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생수의 강은 성령님의 임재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들을 종합해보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 전 인격 속에서 일으키는 최초의 사건이 바로 죽었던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누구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죽었던 영혼의 눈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고 믿게 되는 것, 죄와 죽음으로 죽어가던 죄인의 삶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님이 우리의 영혼에 찾아오시고 임재하셔서 그 구원의 지식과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이 흘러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인생에 닿으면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고 병든 영혼들이 회복되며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그 성령님의 임재를 생수의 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님은 이 땅에서도 임재하시지만 천국에 가면 죄나 어둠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넘치는 강과도 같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2절에 보면 완성될 하나님 나라는 사라졌던 생명나무가 다시 회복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2절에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고 말씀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한 후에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길이 차단되었습니다. 천사가 지켜서서 사람들이 그리로 나아오는 것을 막았다고 창세기에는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인간은 죽음과 부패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생명나무를 단순히 나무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죄와 죽음과 부패를 극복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죄 때문에 죽음이 왔습니다. 그러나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는 죄가 극복되어서 다시는 죽음이 없습니다. 죽음이 허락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죽음의 상징들인 부패나 저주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인 것입니다. 저주나 부패를 치료하고 예방하는 능력이 있는 생명나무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는 부패와 저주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이 온전한 건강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나라입니다. 3절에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라고 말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죄와 저주와 부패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는 생명나무가 이 모든 저주와 부패와 죽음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다시는 부패할 수 없는, 다시는 저주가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완성될 하나님 나라는 창세기의 범죄나 저주가 해결된 나라입니다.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낙원을 잃어버렸지만, 그리고 생명나무를 잃어버렸지만 결국 그 낙원을 다시 찾게 되고 생명나무를 다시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되찾게 될 그 낙원은 에덴 동산에 있었던 낙원 이상의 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잃었던 낙원을 단순히 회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에덴의 영광을 뛰어넘는 완성된 나라를 갖게 될 것입니다. 3절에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라고 말씀합니다. 섬긴다라는 말은 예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인류가 마지막으로 돌아올 이상적인 그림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즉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완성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이것이 원래 에덴 동산의 예배였습니다. 인간에게 교만이 들어오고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면 죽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아도 죽지 않는 자녀의 특권이 완전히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얼굴을 보기 원하십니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바로 예배하는 자를 때마다 찾으시는 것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지금도 탕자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집을 나가서 죄를 짓고 사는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왕노릇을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가 보좌에 앉으신 왕이기 때문에 우리가 왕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기다리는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기쁨으로 안고 다시 아들의 자격을 회복시켜 준 것처럼 마지막 때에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영광의 빛을 비춰주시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영과 진리로 완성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드리는 예배이며 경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이것을 확인하며 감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회복되어지는 모든 생명과 영광의 예배를 미리 맛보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하루도 생명의 강이신 성령님의 충만함이 우리의 심령에서 흘러 넘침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섬김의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섬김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